팔백오십구 번입니다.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죠. 자, 첫 번째 식부터 절대값이 있습니다. 자, x가 영보다 작을 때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. <clears throat> 자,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, x로 묶어주시면 x 플러스 삼. 오른쪽이니까 사이, 마이너스 삼과 영 사이. 자, 근데 영보다 작다 그랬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공통 범위는 <clears throat> 그대로 요 범위가 됩니다. 그러니까 얘가 이 안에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, 자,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식이 그대로 나가죠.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보다 작다. x로 묶어주시면 x 마이너스 삼. 자, 영이랑 삼 오른쪽이니까 사이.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. 자, 얘랑 얘랑 공통범위. 자, 얘가 이 안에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게 공통범위입니다. 따라서 요 범위랑 요 범위랑 두 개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다. 이, 삼 마이너스 삼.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다. 마이너스 이랑 삼인데 오른쪽이니까 사이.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. 자, 요 범위는 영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. 그럼 일단 요 범위가 되죠. 그러니까 요 범위 안에 정수가 마이너스 일 들어가고, 요거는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. 요게 또 공통 범위가 되네요. 이 안에는 일과 이가 들어가죠. 따라서 세 개가 답이 됩니다.